우리는 자면서 많은 꿈을 꿉니다. 아, 이게 꿈이 아니었으면 하는 좋은 꿈도 있지만 깜짝 놀라 일어나게 하는 꿈도 있죠. 좋은 꿈과 안 좋은 꿈, 우리는 어떤 꿈을 더 많이 꿀까요? 미국의 심리학자 켈빈 홀이 전 세계 1만여 명이 꾼 5만여 개의 꿈을 30년 넘게 분석해 봤더니 80%가 안 좋은 꿈이었습니다. 상당히 많죠? 돼지 꿈이나 황금 은과 같은 꿈을 꾸면 좋을 텐데 우리는 왜 이렇게 안 좋은 꿈을 많이 꿀까요? 우리의 꿈은 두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눈동자가 움직이지 않는 비렘수면과 눈동자가 빠르게 움직이는 렘수면이 그건데요. 잠이 들면 우리는 비렘수면으로 시작해 점점 깊은 잠으로 빠져드는 렘수면 상태로 옮겨갑니다. 보통 비렘수면에서는 평범한 꿈을 꾸지만 렘수면에서는 거칠고 부정적인 꿈을 꾸죠. 작은 썰매를 타고 산비탈을 사정없이 미끄러져 내려오는 바람에 으악 하는 비명을 지르거나 무시무시한 괴물을 만나 죽어라 도망치는 꿈들이 그런 겁니다. 평범한 꿈들은 기억이 안 나는데 무서운 꿈일수록 기억이 잘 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깰 때쯤 이런 꿈을 꾸기 때문이죠. 가끔 무서워 죽겠는데 몸이 움직여지지 않는 가위 눌림도 주로 이때 꿉니다. 사실 이 가위 눌림은 우리 몸이 에너지를 아끼려다 겪는 일종의 부작용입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자는 동안 몸을 움직이지 않게끔 어느 정도 마비시키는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러면 에너지를 아낄 수 있거든요. 물론 무슨 일이 생기면 즉시 대응할 수 있도록 눈과 호흡 근육 같은 곳은 제외하고 말이죠. 이걸 수면 마비라고 하는데 이때 마침 안 좋은 꿈을 꾸다 보니 끔찍한 악몽이 되는 겁니다. 그건 그렇고 나쁜 꿈이 80%나 되는 건 왜 그럴까요? 진화 심리학자들에 의하면 우리가 깜짝 놀라 깨게 되는 꿈들은 먼 옛날 우리가 수렵 채집 생활을 할 때 우리 생존에 필요한 것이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알다시피 당시는 야생에서 생활했기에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생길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해 예행 연습을 하듯이 무서운 꿈을 통해 경각심을 갖는 게 생존에 도움이 됐고 또 그런 사람들이 살아남다 보니 그들의 후세인 우리가 이런 꿈을 꾸고 있다는 거죠. 이상한 건 지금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됐는데 아직도 이런 꿈을 꾸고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세상은 변했지만 우리 몸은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최첨단 문명 시대를 살고 있지만 우리 몸은 먼 옛날 석기 시대를 살던 때와 똑같습니다. 문명은 기술이 발전하면서 금방금방 바뀌지만 유전자는 한 세대에 한 번밖에 바뀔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 당시 효과가 있었던 생존 반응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더구나 세상은 바뀌었을지 몰라도 우리 생존을 위협하는 것들은 여전하거든요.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거나 출근한 지 얼마 안 돼 하는 일마다 서툰 상태이거나 사장님 앞에서 하는 프리젠테이션을 앞두고 있거나 하면 어떤가요? 무슨 실수라도 할까봐 엄청 불안하죠? 이런 불안이 우리 안에 오래된 생존 본능을 건드려 악몽 같은 불길한 꿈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다행스러운 건 악몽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혹시 앞에서 말한 작은 썰매를 탔는데 산비탈을 사정없이 미끄러져 내려오는 꿈을 여러분이 꿨다면 어떨까요? 악몽이니 빨리 잊어야겠죠? 그런데 이 꿈을 꾼 아인슈타인은 상대성 이론을 체계화하는 결정적인 힌트를 바로 이 꿈에서 얻었다고 합니다. 빛의 속도로 달리면서 별빛이 묘하게 굴절되는 꿈속 상황을 자신의 연구에 적용한 거죠. 이뿐인가요? 유명한 프랑켄슈타인이라는 캐릭터를 만들어낸 메리 셀리 역시 꿈에서 영감을 얻었고 지킬 박사와 하이드 씨를 쓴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슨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과학의 역사에서 중요한 벤젠의 분자구조를 알아낸 프리드리히 케쿨레도 꿈에서 본 뱀에서 결정적인 힌트를 얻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제 악몽을 꿔도 걱정하지 마세요. 대박날 꿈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